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라 로마나의 청명한 파란 하늘 아래 상큼한 야자수와 부드러운 백사장이 펼쳐진 해변 풍경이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곳은 완벽한 휴식을 찾는 여행자들에게 이상적인 장소로 일상에서 벗어나 햇살과 바다를 만끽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바다에 비치는 황금빛 햇살 아래 암석 위에 서 있는 사일리오에트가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라 로마나의 일몰은 이곳의 특별한 매력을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순간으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진 속 장면을 그대로 느껴보세요. 라 로마나의 매력은 아름다운 자연뿐만 아니라 따뜻한 사람들의 미소와 풍부한 문화에도 있습니다. 여행 중 만나는 현지인들과의 교류는 이 지역의 진정한 매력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진정한 여행의 의미를 느껴보세요. CASA de CAMPO RESORT & VILLA는 도미니카 공화국 라 로마나에 위치한 오 성급 리조트로 뛰어난 서비스와 다양한 시설, 아름다운 자연환경이 매력적인 휴양지입니다. 편안한 휴식과 여유로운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CASA de CAMPO RESORT & VILLA는 다양한 유형의 객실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객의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총 백팔십삼 개의 객실 중에는 고급스러운 엘리트 디럭스부터 넉넉한 공간을 가진 오 bedroom 빌라까지 여러 선택지가 있습니다. 각각의 객실은 안락하게 꾸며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이 리조트는 공원과 해변에 둘러싸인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 자리 잡고 있어 방문객은 언제든지 여유로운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숙소와 함께 제공되는 다양한 오락시설로 잊지 못할 휴가를 경험하세요. CASA de CAMPO RESORT & VILLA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마련하여 편리한 숙박을 지원합니다. 빨래 서비스, 안전금고, 무료 Wi-Fi 등 다양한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불편함 없이 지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 레스토랑과 커피숍이 리조트 내에 위치하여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조식 뷔페와 룸서비스로 언제든지 여유롭게 식사할 수 있으며 공용 주방 시설이 있어 자유롭게 요리도 가능합니다. CASA de CAMPO RESORT & VILLA에서 완벽한 다이닝 경험을 누려보세요. Tritón Hotel Boutique 앰퍼샌드 레스토랑은 라 로마나의 매력적인 휴식처로 고급스러운 시설과 뛰어난 서비스가 함께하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한 배려와 다양한 오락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Tritón Hotel Boutique 앰퍼샌드 레스토랑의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위생을 갖춘 편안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객실에는 고급스러운 세면도구와 깨끗한 린넨, 발코니에서 바라보는 아름다운 경치가 마련되어 있어 고객님은 최상의 휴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라 로마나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으며 현대적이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체크인 및 체크아웃 시간도 유연하게 제공하여 여행객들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특별한 순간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고객의 편리한 숙박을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이 제공됩니다. 무료 Wi-Fi와 룸서비스는 물론 세탁 서비스와 안전금고가 마련되어 있어 보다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을 돕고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고객이 원하는 음식을 즐길 수 있으며 룸서비스도 있어 편안한 객실에서도 맛있는 식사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트리톤 호텔 근처에는 다양한 문화적 명소와 미식가들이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 시설과 쇼핑이 가능해 고객님이 원하는 모든 경험을 제공하는 최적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Nuovo Hotel Playa Catalina는 뛰어난 위치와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된 곳으로 아름다운 칼레타 비치 근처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무료 Wi-Fi, 온수 욕조 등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Nuovo Hotel Playa Catalina의 객실은 편안함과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전용 욕실, 평면 티비, 에어컨이 구비되어 있어 쾌적한 휴식을 즐길 수 있으며 일부 객실에는 아늑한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숙소는 칼레타 비치에서 불과 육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해변의 아름다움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야외 수영장, 공용 라운지, 온수 욕조와 같은 다양한 편의 시설을 제공하여 외부 활동 후에도 편안한 분위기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숙소 내 다양한 편의 시설도 눈에 띕니다. 스물네 시간 프런트 데스크, 공항 교통편 서비스, 무료 Wi-Fi 등 고객의 편의를 위해 마련된 다양한 서비스가 여러분의 여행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각 아침을 유럽식 조식으로 시작하며 숙소 내부 레스토랑에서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맛있는 요리와 함께 멋진 정원의 전망을 즐기며 여유로운 식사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